오늘 설교 제목은 하나님을 모시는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기 십삼 절까지는 일 절에서 유다의 죄를 하나님께서 지적하시고 책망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리고는 십삼 절 하반절에 나를 의뢰하는 자는 땅을 차지하겠고, 이 말씀은 바벨론 포로가 돼서 칠십 년이 차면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유다 땅에 거하게 되겠다 하는 예언의 말씀이에요. 나의 거룩한 산을 기업으로 얻으리라. 그 말씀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유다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이에요. 십사 절에 그가 말하기를 도두고 도두어 길을 수축하여 내 백성의 길에서 거치는 것을 제하여 버리라 하리라. 이 말씀도 십삼 절 하반절에 있는 말씀을 더 강조한 말씀인데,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유다 예루살렘에 거하게 되겠고, 그 모든 돌아오는 일들에 그치는 일이나 또 방해하는 일들이 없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시겠다, 그 말씀이에요. 그리고는 십오 절에 지극히 존귀하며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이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함이라. 하나님께서 유다의 죄를 들어서 저들을 심판하시고 징계하시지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의뢰하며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겠다, 이 말씀이에요. 첫 번째로 하나님은 높으시고 또 거룩하시다, 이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높으시다 하는 것은 이제 예, 여기 역대하 육 장 십팔 절 말씀 보면 설교 요약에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늘 그랬어요.
예. 높다 하는 것은 이제 물론 뭐 높고 낮음도 있겠지만은 피조물과 창조주와의 관계로서 하신 말씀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통치하시되 초월에 계시다. 그렇게 표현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높으시다는 말씀 속에는 거룩하시다는 말씀이 포함된 말씀이에요. 그래서 높으시고 거룩하시다 그 말씀입니다. 여기 거룩하다는 것은 하나님이 지극히 거룩하시다. 하나님 앞에서 모든 사람이 불결하니 하나님의 성결에 대하여는 사람이 형용도 못한다. 그래서 욥기 이십오 장 사 절 보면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또 디모데전서 육 장 십육 절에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또 이사야 육 장 이 절 보면 스랍들은 이제 천사들인데 죄가 없습니다. 근데 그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그 둘로는 자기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 발을 가리었고, 하나님은 이렇게 거룩하시기 때문에 그를 본 자는 죽는다. 이렇게 성경이 썼어요. 로마서 십사 장 십이 절 말씀 하나 찾아보겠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이 절 말씀이요. 신약성경 십일 절 십이 절 보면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였느니라. 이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직고한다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은 높으시고 거룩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게 되면 하나님이 묻지도 않으셨지만 그 거룩함 앞에 우리의 죄가 낱낱이 이렇게 드러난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꼭 하나님이 무슨 우리에게 지목해서 내가 이러이러이러한 죄를 지지 않았느냐, 그래야 내가 죄를 고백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우리가 나의 죄를 내가 직고할 수밖에 없는 그런 거룩함에 계시다. 이런 말씀이에요. 우리도 이제 어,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어, 진실하고 순전한 사람을 만나게 되면 우리의 그 부족함을 깨닫게 되잖아요. 아, 이거 사람이지만 부족하구나, 이걸 이제 느낀단 말이에요. 근데 거룩하신, 지극히 높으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섰을 때 우리 자신의 존재가 확 이렇게 까발려지면서 드러나기 때문에 두려워하게 되고 죄를 고백하게 됩니다. 이사야가 하나님의 성전에 나갔다가 하나님의 그 임재를 목격하고는 자기가 입술이 부정한 백성 가운데 거하면서 자신도 하나님 앞에 죄인인 것을 고백하잖아요. 이게 이제 하나님이 이사야를 꾸짖고 죄를 책망해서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임재 앞에 이사야가 자신의 그 부족함을 낱낱이 드러나게 되니까 고백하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은 지극히 높으시고 거룩하시다. 근데 그 지극히 높으시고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교제해 주신다. 큰 영광이죠. 함께 있겠다. 또 성육신 하셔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써 우리 죄를 다 용서하시고 또 구원의 은혜를 주시고 성령을 주셔서 거듭나게 하시고 또 그 성령께서 우리 속에 내주에 계신다 하는 것은 어마어마한 영광이고 축복이죠. 근데 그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냐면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에게 함께 하시겠다. 통회라는 단어는 마음이 깨어졌다, 그런 뜻이에요. 파상되었다, 깨트려져서 도무지 자신감이 없는, 자기 의로움을 인정하지 않는 부족함을 느낄 뿐만 아니라 주님 앞에 나왔을 때 부정할 수밖에 없는, 부인할 수밖에 없는 상태를 말해요. 근데 그러한 상태에 이르게 되는 그 원인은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우리 죄를 깨닫게 하신 은혜를 주시기 때문에 그 은혜 가운데서 우리가 우리를 보는 것이죠. 박인호 목사님은 설명하기를 나 자신을 부정한 자신을 거듭난 자가 객관적으로 보고 깨닫는 것이라고 설명을 했어요. 우리 자신을 뭐 나눌 수는 없지만 성령으로 거듭난 자가 육체된 그 원죄와 자범죄로 말미암는 그 부패성을 가진 존재를 인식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태도라고 말, 말씀했는데 참 귀한 해석이라고 생각이 돼요. 근데 그 그래서 그 죄를 안타까워하고 하나님 앞에 통회할 때, 자백할 때, 직고할 때 주님의 의를 의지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존재할 수 없는 자임을 인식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할 때 하나님께서 그런 자를 붙드시고 함께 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귀한 말씀이죠. 그래서 회개하는 심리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이라고 사도 바울은 말했는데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 말씀이에요. 십 절, 십일 절 말씀인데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이 너희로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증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 그래서 이 간절하다는 것은 회개를 부지런히 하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그 영적 자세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 앞에 그냥 잘못했습니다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깊이 인식하고 그 죄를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그 간절함을 주신다. 변증한다는 것은 회개하는 자가 새 생활로서 하나님의 요구를 만족해 하는 태도라고 합니다. 분하게 한다는 것은 지은 죄를 원통히 여기는 감정, 그렇게 말할 수 있겠고요. 얼마나 두렵게 한다 하는 것은 지은 죄를 두려워해서 그 죄로부터 뛰어나감이라고 할까요? 그 죄를 이길 뿐만 아니라, 버릴 뿐만 아니라 그 죄를, 죄로부터 벗어나기를 사모하는 것. 사모한다는 것은 죄를 회개함에 있어서 쉬지 않는 걸 말해요. 첫 번째 간절하게 하며 좀 비슷한데, 여섯 번째 열심 있게 하며, 이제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예수님께서 차든지 덥든지 하라고 그러면서 회개를 촉구하셨는데, 그와 같은 것을 말이에요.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이건 이제 회개하는 자가 벌을 안 받으려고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벌을 받아도 싸지요 하는 태도예요. 벌을 받아 마땅합니다. 그래서 벌을 주십시오. 그래야 깨닫고 죄를 버리지 않겠습니까? 하는 이제 그런 태도인데, 요나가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하는 그 태도와 같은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의를, 하나님의 의를 만족해 되도록까지 회개하는 태도. 내가 그냥 아 이렇게 하면 회개가 됐겠다 하는 그런 자세가 아니라 하나님이 됐다라고 만족하실 때까지 간절하게 사모하며 참 두렵고 떨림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태도라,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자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 여기 삼 번, 이 번에 삼 번 동그라미 보면 성경이 말하는 겸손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사로잡혀 예수 그리스도에게 집중하고 자기를 부인하는 생활이다. 그게 이제 집중하면서 자기를 부인하게 되는 거지, 예수 없이 자기를 부인하는 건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모실 뿐만 아니라 주님에게 집중하느라고 자기를 부인하는 태도. 사도 바울이 자기의 주님을 아는 것 외에 나머지는 다 배설물로 여긴다. 그 말씀입니다. 주님의 것을 내가 밝히 아니까 나머지를 버리는 것이에요. 나머지를 버렸기 때문에 주님을 아는 게 아니고, 순서가 우리가 주님께 집중되면서 우리의 그 하찮은 일상생활을 버린다. 주님께 더욱 집중해 나아간다. 그런 말씀 되겠습니다.
근데 이러한 겸손은 박윤원 목사님은 죄감이라는 단어를 썼는데 그 죄에 대한 그 인식, 또 그 죄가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지게 하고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있게 되는 또 그 비참한 삶에 대해서 인식하고 그것을 주의 은혜로 버리고자 할 때 간절히 주님 앞에 나아가는 자에게 나타나는 결과가 겸손이라 그렇게 썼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극히 높으시나 극히 마음을 낮게 가지는 신자와 함께 하신다. 극히 마음을 낮게 가진다는 것은 이제 겸손인데 그 죄를 인식하고 도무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임을 인정하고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 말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특별히 마태복음 오 장에 팔복 말씀이 나오잖아요. 그것과 좀 연결해보고자 해요. 마태복음 오 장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복은 사람이 자기 자신에게 의가 없어서 어찌할 수 없음을 발견하는 단계들인데, 마음이 가난하다 하는 것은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도무지 의를 가지지 못하였음을 발견하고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간절히 사모하여 나아가는 신자의 태도라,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천국은 사실 이제 장소성도 가리키지만 하나님이 통치하신 나라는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런 의미가 되겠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애통한다는 것은 자기에게 옳은 것은 없고 죄만 있음을 인식하고 회개함을 가리킨다. 온유하다는 것은 이런 인식을 가진 자가 하나님의 처분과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태도, 믿음이고, 의에 주리고 목마름은 원통히 회개하고 믿는 자가 하나님으로부터 의를 거저 얻으려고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는 태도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 네 가지가 사실은 통회하는 자의 특징이라고 말하죠. 마음이 가난한 것, 애통한 것, 온유한 것, 의에 주리고 목마른 것, 이게 다 한 가지로 집중되어 있는데 하나님 앞에 은혜를 얻고자 갈망하는 태도라 이렇게 말할 수 있겠어요. 그런 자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 지극히 높으시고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마음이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에게 함께 하셔서 소망이 돼주시고 위로가 돼주시고 복이 돼주시겠다. 한 말씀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피조물과 구별되실 뿐만 아니라 지극히 높은 곳에 거하시며 또 거룩하신 분이심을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지극히 높으시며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통회하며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계시겠다고 하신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도무지 주님 앞에 설 수 없고 주님 앞에 설 것 같으면 우리의 죄가 드러나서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자들이지만 하나님께서 오히려 통회하는 자, 죄로 말미암아 깨어지고 부서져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함께 거하시며 진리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는 은혜를 주시겠다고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귀한 은혜를 사모하게 해주시고 주님을 모시는 귀한 신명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전염병이 완연한 때에 많은 사람들이 위축되고 소극적이 되며 중요한 것을 잃어버리고 중요하지 않은 것에 집중하는 어리석음을 범치 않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더욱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며 말씀을 묵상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의를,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주의 자녀들이 되도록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